동국제강이 지금 포스코보다 더 연력이 오래됐다고 해요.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좀 짚어주시죠.
네, 정확하게 이가은 아나운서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천구백사십구 년 그 해방된 이후부터 고 장경호 회장님께서 아, 사업을 어느 정도 일구셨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재일동포분으로부터 기계를 인수받으셔서 못과 철사를 만들면서 시작을 하셨는데요. 아니, 철강회사의 시작에 못과 철사가 웬 말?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지만 그 육이오 전쟁 이후, 특히 전쟁이 끝난 이후부터 전후 복구 사업이 진행되면서 못과 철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회사의 사세가 본격적으로 커지게 된 것이겠죠. 그 이후에 천구백오십사 년 한국특수제강이라는 것을 정부 기간산업의 바탕으로 불하, 그러니까 정부로부터 사업을 인수받게 되시면서부터 본격적인 회사의 사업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도 국내 최초 와이어로드 생산, 육십일 년엔 철근 생산을 개시하시게 되었고요. 육십삼 년도엔 부산 남구의 용호동 갯벌 십이만 평을 매립한 부지에 초대형 제강소인 부산 제강소가 건립이 되게 됩니다. 눈부신 성장의 토대를 이룬 걸 바탕으로 육십오 년도엔 국내 최초 용광로를 설치해서 연생산 약 사만 톤 규모의 소형 용광로, 물론 시작은 조금 미비했지만 고로 사업의 본격화를 알렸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는 국내 어떤 최고의 민간 철강회사로서의 역할을 다했다고 볼 수 있고요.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통해서 칠십이 년도에는 한국철강, 한국강업을 인수합병을 했고 국내 최초로 칠십이 년도에 컬러 강판을 생산하게 됩니다. 뒷부분 가서 이 컬러 강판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지만 건축 외장재에 쓰이는 제품군으로서 철강업계 내에서 다양한 수익화를 도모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었다고 볼 수 있고요. 이 합병으로 인해서 국내 고품질 표면 처리 제품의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국내 일 위 업계로서의 공고함을 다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 이후에도 기가철근의 개발이라든지 다양한 형태의 사업의 변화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국 요약하자면 해당 사업의 시작은 조금 미비했다 할지라도 진행 중인 과정에서 사업의 퍼포먼스가 나고 활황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산업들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추진하고 시도하는 이런 열정 기반, 결국 철강업에 부합되는 회사의 사업 방향성이 있다는 회사, 이런 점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역사가 다 상당한 아주 탄탄한 회사라는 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요즘 기업들 사이에서 이에스지 화두가 어, 떠오르고 있는데요. 동국제강의 경우에는 이에스지 경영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글쎄요, 사실 이제 제조회사들은 그냥 뭐 제품을 잘 만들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비재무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사회적 가치, 그리고 지배 구조적인 측면, 그중에서도 환경적인 측면에서 친환경 경영을 필두로 다양한 사업을 이어간다는 점 또한 동국제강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음.
국내 전기로 업체의 선두주자로서 산업 발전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문제 해결들, 즉 지속 가능성이 있는 경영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이 친환경 경영은, 경영은 뺄 수 없는 숙제다라고 회사가 인지를 하시는 거겠죠.
약 십 년 전부터요, 선제적인 설비 투자를 통해 친환경 공장 구축을 아, 매진해 왔습니다. 그중에서도 인천 제강소의 경우는 노후화된 전기로 철근 압연 라인을 온실가스 배출이 적은 친환경 설비로 교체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비단 동국제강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제조회사에 지원을 하시는 데 있어서 회사 선택의 기준을 지원 동기라든지 기타 다양한 형태의 전형에서 나는 이런 이유로 당신네 회사를 선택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이에스지 경영, 그중에서도 친환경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 이런 회사의 현황과 내용들을 보시고 아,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볼 때 내가 자부심을 느끼면서 근무할 수 있구나. 현재 경영의 트렌드를 잘 이해하고 사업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기업이라는 점이 나에게 쏙 마음에 드는 회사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단순한 회사의 정보만을 알지 마시고요. 이걸 토대로 본인이 왜 그 회사를 선택했는지도 같이 좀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철강업계가 미세먼지를 유발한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아, 에코아크라는 철강 제품의 원재료인 철 스크랩을 전기로에 잇따라 공급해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공법을 도입했다는 것도 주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친환경적인 공법을 칠, 팔 년 전부터 본격화하게 도입을 했다는 점, 이러한 점들이 새 철강 제품을 제작하는 동국제강의 사업의 성격을 잘 말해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전기로 제강사 관련해서는요, 고철을 녹여가지고 새 철강 제품을 만드는데 새 제품이 다시 고철이 되고 고철로 다시 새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진행을 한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이러한 리사이클링을 통해서 철광석에서 철을 뽑아내는 고로 제철소에 비해서 탄소 배출량도 적고 제조 공정의 에너지 효율도 확보할 수 있고 에너지가 절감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리하자면 전반적인 생산 현장부터 연구 개발적인 요소에 이르기까지 친환경적인 요소를 적극 도입하고 사업의 방향성을 잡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솔직히 철강 산업이라고 하면 친환경이랑 더 거리가 있을 것 같은데 이에스지 경영이 화두가 된 지 한 뭐 일 년 내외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전부터 더 이곳에 더 신경을 쓰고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회사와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보시면요, 온갖 무료 피디에프 파일에 그 부회장님, 회장님 얼굴이 막 이렇게 근엄하게 나와 계십니다. 인자하게. 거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흥미로웠던 게 친환경이 아니라 필환경이다. 뭐 이런 키워드들을 자주 활용한 걸 우리가 목격할 수 있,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부분에서 어떤 정부의 어떤 대기관리 권역법에 대한 어떤 대비라든지 전체적인 친환경, 친환경적인 경영이 특정한 대기물질의 어떤 남발이 아니라 생산 환경 내에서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고, 이것은 컨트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경영과 수익과도 직결이 되어 있다는 걸 반드시 지켜내겠다.
음.
뭐 그러한 취지로 이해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좋아 보입니다.
조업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소 산화물에 대한 것들을 선택적인 촉매 환원법에 의해서 수증기, 질소 등의 무해한 가스 성분으로 바꾸어주는 대기오염 방지 설비 등이 또 현재 회사에서 설비를 도입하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에스씨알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설비를 포항과 부산 공장에 작년 십이월부터 도입을 했다는 점도 친환경적인 경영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소식입니다.
네. 국내 철강업을 리딩하는 기업으로서 이렇게 환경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자, 철강이라고 하면 그냥 쇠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분야도 굉장히 다양할 것 같은데 사업 분야는 좀 어떻게 될까요?
예, 사업 분야도 홈페이지를 통해 충분히 나와 있지만 준비된 화면과 함께 주로 어떤 사업들이 이어지고 있는지의 내용을 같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역시나 제강과 관련된 사업입니다. 그리고 컬러 강판, 그리고 냉연 도금 강판, 후판, 봉강, 형강 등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철강 산업은 자동차, 조선, 뭐 여러 제조 산업에서 기본적으로 쓰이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산업의 기초 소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철강은 산업의 쌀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이러한 쌀이 될 수 있는 주요 제품들이 다양한 형태의 사업들에 쓰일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철광석, 철 스크랩 등을 용해해서 열연, 냉연, 강관, 봉형강 등을 만들어내는 사업의 형태가 이 철강 산업이고 그중에서 동각, 동국제강의 주요 사업들의 내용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특이하게 또 지켜봐야 될 점은 건축 자재에 대한 부분이 될 텐데요. 봉형강 제품, 그리고 냉연 강판, 그리고 컬러 강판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컬러 강판에 대한 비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의 내외 장재에 쓰이는 부분들, 최근에 출시된 럭스틸 바이오 제품이 대표적인 동국제강의 친환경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기존의 피씨엠 강판 대비 항균 기능과 항바이러스 기능도 포함하고 있고 컬러로 된 어떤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도 같이 고려된 점에선 이런 외장재의 느낌으로서 결국 강판 회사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형태, 즉 일반적인 제조 산업 외에도 건축 쪽에도 건설 쪽에도 많이 쓰일 수 있다는 점, 주요 제품들의 특징을 우리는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동국제강이 하는 사, 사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동국제강이 이 업계에서 빅쓰리에 해당한다고 하셨잖아요. 주요 경쟁 업체는 어떻게 되고 또 그들과 비교했을 때 동국제강만의 장점은 어떤 건지 이 부분도 궁금한데요.
네, 뭐 사실 포스코와 현대제철 두 군데만 알고 계셨다면 조금 애석하긴 하지만 동국제강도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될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것인데요. 자본집약형 산업으로서 초창기 대규모 자본이 투입이 되는 이러한 산업의 특성상 국내 최초의 민간 철강 산업인 이 동국제강은 포스코와 현대제철과 분명 결을 달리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포스코의 경우는요, 회사에 대한 뭐 제품에 대한 레벨을 월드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자사 제품에 대한 품질 경쟁력을 강조한다는 점이 특징일 텐데요. 그러한 데에는 결국 제선, 원료를 투입하고 제강, 쇳물, 불순물을 제거하는 작업, 그리고 압연, 슬래브에 압력을 가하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중간재가 제품이 생산되는 면에 있어서 품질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점을 포스코는 주로 강조를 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현대제철의 경우라고 한다면 H코어, 건설용 내진재와 H솔루션, 고객 맞춤형 차량 부품에 대한 판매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 전체적으로 포스코는 제품군 전반에 대한 경쟁력을, 그리고 현대제철은 특정한 카테고리에서 상품의 전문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동국제강은 프리미엄 고품, 고급형 컬러 강판 브랜드 럭스틸, 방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이죠. 그리고 가전용에 쓰이는 앱스틸과 같이 특정한 산업의 카테고리에 오랜 기간의 알앤디 역량을 기반으로 한 제품들, 그리고 최근의 기조인 어떤 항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친환경적인 기조가 잘 들어갔다는 점에서 제품의 기능적인 측면이 강조되는 제품 경쟁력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한 회사가 압도적으로 우월하다라는 느낌보다는 회사마다 갖고 있는 제품의 경쟁력에 분명한 경쟁력과 차이가 있다는 점이고요. 강도와 표면, 성형성이 철강 제품의 품질을 결정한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러한 점에 이러한 국내 철강 삼 사들의 경쟁력이 중국이라든지 다른 철강 산업 회사들의 여러 추격 속에서도 견고하게 경쟁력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 이러한 부분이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경쟁사의 느낌보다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의 플레이어들이라고 이해하시는 것도 좋겠죠.
음. 그러네요. 회사마다 이제 주력 상품이 다르기 때문에 어, 경쟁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협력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관계인 것 같고요. 동국제강은 중국 철강사와도 경쟁을 하면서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사가 좀 어떤 비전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는지도 알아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회사가 비전을 갖고 있다는 건 그 회사가 앞으로 사업을 어떻게 꾸려나갈 건지를 선언적으로 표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에 들어가시려는 분들이라면, 미래의 예비 구성원들이라면 당연히 회사의 비전과 미션, 핵심 가치 등을 기본적으로 잘 숙지한 채 해당 회사의 지원을 이어가시는 게 좋을 텐데요. 회사의 비전부터 내용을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음, 우리는 인간 생활의 향상과 개선에 필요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나아간다라는 이 미션을 바탕으로 해서 깔끔한 한 문장, 최고 경쟁력의 global steel company, 확실히 회사의 사업의 경쟁력 그리고 제품의 경쟁력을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이 잘 달성되려면 구성원들은 core value에 대한 집중을 안 할 수가 없을 텐데요. 변화, 열정, 소통, 몰입, 협력이라는 이러한 내용들로 일을 어떻게 대하고 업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원칙이 잘 수립이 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주요 대한민국의 제조회사들은요, 이러한 핵심 가치가 추상적인 단어로 보일지는 모르지만 이러한 단어들이 결국 단순한 일상생활에서의 모습이 아니라 일을 대할 때의 관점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이 영상을 저희의 오늘 방송 영상 컨텐츠를 임원 면접 등을 앞두고 보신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형태의 면접 전형 혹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의 이 컨텐츠를 지금 보고 계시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core value의 내용들을 그냥 음, 나는 변화스럽고 평소에 다양함을 추구해 라고 하기보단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과감하게 도전을 하는 면 이러한 변화가 열정과도 맞물려 있고요. 몰입을 하는 업무의 습관 또한 결국 협력의 가치에서 인정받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기에게 맞는, 맡은 업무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구성원 개개인이 모여서 하나의 큰 그룹이 집단이 되고 그러한 성과가 사업의 성과로 이어지게 되는 거겠죠. 그 밖에 뭐 윤리경영, 책임경영, 스피드 경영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는 여타 제조회사들과 사실 큰 차이는 없지만 회사가 견고하게 꾸준히 사업의 성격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비즈니스 폴리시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 지금 core value에서 언급을 해주셨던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인재상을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지원자들이 내가 어떤 부분을 어필을 해야 되고 또 이 기업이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 core value라는 부분들이 우리가 갖춰야 될 여러 키워드들과도 맞물려 있을 텐데요. 앞서 짧게 언급드렸던 다섯 가지의 키워드들이 구체적으로 회사에서는 어떻게 풀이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만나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회사마다 조금씩 용어와 표현들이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음.
기본적으로 일단 변, 소통에 대한 키워드부터 보자면 어떤 아이디어든 꺼리낌 없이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상대의 의견을 경청한다. 자, 결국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남과 소통을 잘한다라는 의사소통의 개념이라기보단 일을 할 때 업무상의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의견 자체를 발화, 말하는 것과 듣는 부분에 있어서 크게 꺼리낌이 없다는 것, 결국 실력 위주로 일을 잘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겠다는 회사의 의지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몰입, 각자가 맡은 역할, 팀의 목표까지 정확하게 이해한다. 예, 대충대충 일을 그냥 미루는 느낌으로 하기보단 기간 단위로 정확하게 업무의 프로젝트성이건 주관적인 그 경시성이 있는 업무건 간에 일을 어떻게 이해하고 접근할 줄 알아야 되는지 일에 대한 태도를 볼 수 있고요. 그 밖에 협력과 열정, 변화, 각각의 내용들이 화면에 나와 있는 키워드들과 함께 맞물려 보았을 땐 결국 다른 이들과 함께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각자가 맡고 있는 역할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그 집단이 모여 동국제강의 사업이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준이 된다라는 이러한 core value 인재상을 우리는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인재상을 확인해 봤고요. 그리고 근로 조건에 대해서 좀 제시를 해준 것 같아요. 하나씩 봐볼까요?
예, 다른 기업과 달리 근로 조건을 오픈하고 있는 조금 특이한, 이게 원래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는 건데 좀 특별하게 다가오는 점이 좀 의미심장합니다.
음, 네. 그러네요.
제가 기억하기로 작년 채용 공고에는 이제 연봉이 사천육백만 원대 정도로 나왔는데 그새 약 백만 원 정도가 올랐네요.
음.
예, 축하드리고요. 그 성과급은 별도 지급이라고 나와 있는 요소들과 내용들과 함께 이 근무 조건이 어떻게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성과급 별도 지급. 예, 성과급이라는 건요, 본인이 특정한 파트, 내가 속한 부문과 부서가 성과를 냈을 때 어느 정도 지급이 되는 걸 의미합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는 좀 티엠아이일 수도 있지만요. 기본적으로 기업이요, 해당 부서에도 가중치가 있고요. 그 부서들이 모인 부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사업부 차원에서도 가중치가 있겠고 기업의 전반적인 성과라도 가중치가 있을 겁니다. 최근 회사의 성과가 조금씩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 성과급 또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고요. 복리후생적인 차원에선 현금성 복리후생이 약 이백만 원 제공된다. 글쎄요, 뭐 이게 제가 이걸 판단했을 땐 이 현금성 복리후생이라는 것이 자, 받아, 여기 이백 이런 게 아니고요. 본인이 먼저 아마 결제를 한 다음에 영수증을 증빙을 해서 제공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포인트를 통해서 자체 몰을 이용해서 쓸 수 있는 포인트의 쿠폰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네.
학자금, 유아교육비, 뭐 기타 다양한 지원들이 있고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로 수습기간은 월급의 팔십 퍼센트가 지급이 된다라는 점도 일반적인 형태 그리고 좀 특별한 내용까지 채용 공고에 담겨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을 많이 좀 초청하고 모시기 위한 어떤 회사 측의 의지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동국제강 하반기 공채 정보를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채용 절차가 어떻게 되고 일정이 어떻게 나와 있나요, 지금?
네, 일단은 그 경력사원 공고도 같이 나와 있지만 그 부분은 좀 논외로 하고요.
음.
오늘은 신입과 주니어 사원, 잠시 뒤에 좀 더 설명을 드릴 이 주니어 사원 제도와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기업이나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서류 전형이라는 건 늘 존재를 하겠죠. 일부 전형 내에서 차이가 조금 있다는 사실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죠. 일단 입사 지원이 칠월 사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서류 입사와 함께 간단한 인성검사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서류 전형을 거친 뒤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특별한 인적성 검사가 없이 에이아이 면접이 이어지고 에이아이 면접이 아마 통과된 이후에 one day 면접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신체 검사 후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될 텐데요. 합격 후에 신체 검사가 아니라 신체 검사 후에 최종 합격이 정해진다는 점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졸 신입사원 외에도 주니어 사원 채용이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 주니어 사원 채용의 경우는 앞선 신입사원 채용과 큰 차이는 없지만 중간의 차이는 최종 합격 후에 주니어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진행하게 됩니다.
음.
월 사 회 출근이라고는 하고 있지만 실제로 현업에서 일을 하다 보면 사 회라기보단 뭐 육 회에서 팔 회까지의 출근도 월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의 출근을 생각해야겠고요.
음.
결국 출근한 이후에 내년 일월에 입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점, 이러한 타임라인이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주니어 사원 채용까지 알아봤는데 좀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는 대졸 신입 사원 채용부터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직무에서 인재를 채용하고 있을까요?
네, 준비된 화면과 함께 어떤 직무들이 채용이 나와 있는지를 만나볼 텐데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사실, 기본적으로 채용에 있어서 어, 선택되어질 직무들이 그렇게 많은 채용이 이루어지진 않을 것이다.
음.
특정 직무에 채용이 좀 몰릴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준비된 채용 공고의 이미지, 내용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일단 가장 위에 나와 있는 건 뭐 인사 직무인데요. 인사관리 한 명, 조직문화 한 명이겠죠. 네, 해서 두 명 정도의 채용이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사관리의 일이란 건 아무래도 성과라든지 지표관리, 그리고 임직원들에 대한 내부 평가, 뭐 어학 성적 등의 관리 등을 뭐 교육 담당자랑 한다든지 이러한 특징이 있을 테니까요.
음.
그리고 조직문화와 복리후생도 한 명이 별도로 필요할 겁니다.
네.
이 직무는 결국 엑셀로 데이터화를 하고 파워포인트로 자료를 만들어서 많은 임직원들에게 자료를 announcing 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에이 활용 능력, 문서 활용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법무도 있습니다. 아, 약 두 명 정도 예상이 될 텐데 법무 실무의 업무를 변호사분들과 함께 업무를 처리하실 분들, 그리고 동반성장 제도와 같이 어떤 대외 협력적인 요소의 한 요소로 법무 부문에서 두 명 정도의 채용도 예상이 되고요. 생산관리 부문에서 채용이 조금 더 있을 것입니다. 판매 생산 계획 수립, 작업 지시와 생산관리와 관련해서 금속, 소재, 산업공학 관련 전공자분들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다른 직무들이 그렇게 많은 인력이 필요하진 않겠지만 그 밖의 직무에서, 적어도 이 직무에서는 최소 뭐 일곱, 여덟 명, 많게는 열 명 이상의 채용도 생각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영업 부문도 채용이 있을 텐데요. 앱스틸 제품을 판매한다는 것, 신규 고객 개발을 위해선 외국어 능력이 중요할 텐데 특이한 점이 인도 관련 점입니다.
음. 어.
제가 전공이 인도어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아, 근데 갈 수가 없어요.
왜죠?
저도 제 직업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지금 이걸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인도 관련 경험자들, 언어, 문화, 비즈니스, 확실히 사업을 인도 쪽으로 뻗어나가겠다는 의지가 보인다는 점이, 제가 이 직업을 갖고 가, 이런 강의라든지 방송에 나온 지가 꽤 됐는데 처음 보는 어떤 조건이라서 굉장히 좀 놀라웠습니다.
네. 그러네요.
결국 적게는 한 여섯 명 정도, 혹은 여덟 명 정도, 뭐 적게는 네 명에서 최대 여덟 명까지의 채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티오고요. 마케팅도 많지는 않은 세네 명 이내에 채용이 있을 예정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 밖에 생산 현장에서 제강 조업 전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부산 지역에서의 앱스틸 제품 생산, 그리고 어, 안전과 관련해서 환경과 관련해서 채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생산 부문에서도 채용의 규모가 한 자릿수의 후반이나 두 자릿수 초반의 채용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실제로 회사 측의 채용에 대한 그 언론 기사를 통해서 만나볼 때 예년과 달리 최대 두 배까지의 인력으로 채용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나와 있다는 건 인사라든지 법무, 영업, 마케팅, 환경안전 쪽이 아닌 이런 생산과 생산관리 쪽의 채용의 인력을 기존보다 두 배 정도 늘리겠다는 걸 의미하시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기회가 될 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보는 게 좋겠고요. 안전직무와 환경직무가 나뉘어 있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안전과 환경을 같이 채용하게 돼 있는데 환경직군을 별도로 따로 떼어놓는다는 건 그만큼 친환경 관련된 생산 현장에서의 어떤 관리라든지 지표 관리 등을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인력을 뭐 약간 명, 적게는 뭐 두세 명, 많게는 네 명까지도 채용을 하겠다는 의지로 풀이가 됩니다.
음.
음흠. 그러면 지금 대졸 신입사원들의 공통 자격 요건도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자격 요건도 홈페이지 그리고 회사 측의 공고 내용을 통해서 확인이 되어 있지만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을 통해 짧게 짚어본다면요. 다른 내용들은 기존의 일반 기업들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 굳이 꼽자면 외국어 성적을 보유한 사람이라는 점이 특징인데요.
음.
특정한 어학 점수가 커트라인이 있다기보단 어학 점수 자체가 있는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다만 영업이라든지 마케팅 직무의 일부의 경우는 이 어학 성적이 좀 높은 지원자분들 간의 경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격 요건에만 충족된다고 안심할 것이 아니라 내 경쟁자들과의 비교도 같이 고려해 주시는 노력 일정 수준에서 필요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니어 사원 채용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주니어 사원, 뭐 인턴을 뽑는다는 얘기인 건지 어떤 건가요, 이거?
네, 인턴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한번 일을 해보고 다시 한번 면접을 보고 최종적으로 합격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채용이 이제 트레이니 제도입니다.
어. 네.
하지만 이 주니어 사원은요, 사실상 합격을 시키고 회사에 조기에 적응을 시켜서
어,
음.
회사에 바-, 빨리 입사할 수 있게 결정을 지어주는 제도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채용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좀 흔들리고 위험한 요즘 같은 시기에 단비 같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회사가 우수 인재를 조기에
네.
음,
유치하겠다라는 회사 측의 의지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번에 생긴 제도는 아니고요. 이미 사, 오 년 전부터 틈틈이 채용마다 주니어 사원을 선별을 해왔다는 점, 이 점이 동국제강만의 채용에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학년 일 학기 재학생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요. 인턴 근무 제도가 불확실한 어떤 채용에 대한 최종 확신, 이를테면 다면 평가도 이루어지고 최종 면접도 또 봐야 되고 하거든요.
음,
이래 보니까 어떤 게 제일 위험하고 힘들었어요? 이런 질문을 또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걸 내가 솔직하게 말해야 될까? 아, 너무 가식적으로 말하면 틀리겠지? 이러면서 불안함 속에서 근무를 하기보단 합격은 확정이 되었고 가을, 겨울 기간 내에 틈틈이 업무에 매진을 하면서
음.
음.
차분히 온보딩할 수 있는 신입사원의 이탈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제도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네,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주니어 사원 채용. 어, 그러면 이 주니어 사원 채용 직무에 또 자격 요건도 있을 것 같고 어떤 직무가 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예, 근데 사실 뭐 인원을 많이 뽑지는 않습니다.
네.
약간 명의 인원을 뽑지만 우리가 살펴봐야 될 몇 개의 직무들이 있을 텐데요.
네.
일단 관리직급으로서 사업장 내에서 인사나 노무 업무를 담당하는 직무를 시작으로 다양한 직무들이 현재 오픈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해야 되는 것은 뭐 생산이라든지 설비 쪽과 관련해서 주니어 사원들을 채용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다른 직무보단 좀 더 많은 인력을 채용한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우대 사항에선 다양한 기사 자격들을 요구한다는 점은 결국 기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주니어 사원들 간의 경쟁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기사 자격을 공대분들 중에서 나는 이제 사 학년 이 학기나 뭐 졸업을 유예하고 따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거 어쩌죠?
음.
이미 이렇게 채용 공고에 올라와 있는 점, 그러니까 미리미리 취업 준비를 하신 분들께 기회가 있다는 점이고, 지원 직무에 대한 그 기사 자격을 미리 확보했다는 건 그만큼 취업이라든지 본인의 커리어에 대한 생각을 기업체에서 한번 이어가 보겠다라는 의지로 풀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우대 사항들, 이게 말이 우대지 사실상 이 조건을 갖춘 분들과의 경쟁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음.
음.
이러한 부분들을 잘 감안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
네, 일부 직무는 좀 기사 자격증이 우대사항이 될 것 같은데 기본 자격은 일단 뭐 사 학년 일 학기 재학생이면 다 되는 건가요?
음.
네, 맞습니다. 사 학년 일 학기 재학생이고 내년 이월에 졸업을 할 수 있는 분이어야 됩니다.
음.
네.
어우, 죄송해요. 졸업을 못할 것 같아요. 예, 졸업이 못할 것 같으면 지원 자체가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어학 자격도 중요하지만 무조건 중요한 것, 주니어 프로그램, 즉 최소 주 일 회에 참여가 가능한지. 물론 오피셜하게 주 일 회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일을 배우시다 보면 뭐 반나절 정도 더 근무를 하셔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일을 한다는 개념이 아니고요. 일을 하는 선배들과 함께 멘토링 느낌으로 같이 일에 참여한다는 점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요소이니까요. 해당 조건에 맞게 지원할 수 있다면 적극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하반기 동국제강의 신입사원 그리고 또 주니어 사원 공개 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이번 하반기 채용에 뭐 눈에 띌 만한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뭐 앞서서 설명을 드렸지만 재학생 주니어 사원 제도가 무엇보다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결국 인턴십과 달리 회사 측에서 인재 채용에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서류 전형에 마치고 나면 온라인 인성검사를 치러주셔야 됩니다. 제출을 다 하고 짜잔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어? 이게 더 있네? 하면서 무언가 테스트 느낌으로 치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이 두 가지 특징 놓치지 마시고 성공적인 동국제강으로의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